그렇습니다. 이거 참 그 트레이닝이 엄청 힘드네요. 아, 팔이 안 움직일 정도로 아, 지금 온몸이 완전 아, 탈진 상태입니다. 에, 근데 아, 이런 상태에서도 일단 녹화를 하는데, 제가 그때 말씀드린 그 패독이라는 애, 그 옛날에 그 샌디후크에서도 뭐 이렇게 코스프레하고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위기 연출자로 나왔던 사람인데, 그 목에 십삼이라는 저 타투가 있어요. 십삼이란 뭐 갱에, 갱이 있어요. 갱, 갱스터. 아, 근데 뭐 여기 결국에는 뭐 라스베가스에서 슈팅해서 자살했다라는 사진을 보면은 목에 타투가 없다, 동일 인물이 아닌 것처럼 보일 수, 어, 보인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라고 했는데, 이런 뭐 합리적인 의심을 해도 이게 다 지금 뭐 센서가 돼갖고 뭐, 뭐 고자질쟁이가 많지만은 우리들한테 자꾸 지엠오 먹으라고 하는 무슨 와채널 같은 놈들이 많지만은 어쨌든 그렇더라. 이게 말이 되냐고요, 여기서. 이 총 맞을까봐 경찰은 다 숙이고 있는데 여기 핸드폰 두고 이렇게 할 수 있냐. 이게 참 상황이 너무 말이 안 된다. 이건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요. 아, 이게 참, 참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젠타일이 뭔지 고이가 뭔지 한번 찾아보세요. 젠타일하고 고이. 이따가, 어, 제가 카피, 어, 저 사진을 캡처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유태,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이제 그 닭을 그냥 막 그 다리를 잡고 벽 같은 데나 땅에 이렇게 때려갖고 죽이는 장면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젠타일 고이한테 하는 그런 분풀이라고 보셔도 돼요. 똑같아요, 지금. 인류의 수를 왜 그렇게 구십오 퍼센트 줄여야 된다, 왜 자, 나머지 인류를 자신들의 노예로 부려야 된다. 그게 탈무드의 프로토콜이라니까요. 탈무드의 최종 목적이라니까요. 이거 보세요. 이 십삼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이거 chemtrail geoengineering인데 여러분 이거 설명을 하려면 하루가 걸립니다. 하루가. 그러니까 아, chemtrail이 우리가 흡입을 했을 때, 그래서 제가 그때 참, 아, 인간 쓰레기들은 제가 뭐 어떤 제품이 있다 그러면 제가 그거를 홍보한대요. 쓰레기죠. 뒤져야죠. 저는 그런 게 있으니까 사라고 한 거고, 어떻게 하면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을까 해갖고 제가 심지어는 제 돈 삼백만 원인가 들여갖고 다 수입해갖고 무료로 나눠줬습니다. 하여튼 뭐 저 이거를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일단 제가 모겔론스 병하고도 연관이 된다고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하여튼 지금 예전에 chemtrail이 지금 현재 똑같은 게 아닐 수도 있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면 빨리 알아차리셔야 된다. 아, is Jean Sandy Hooks. 아, 이게 지금 뭐 샌디훅에서 울었던 할아버지가 아, 이제 뭐 패독이다. 뭐 지금 뭐 살아갖고 어디서 뭐 gambling 하는 것도 누가 찍어갖고 올렸는데, 뭐 비슷하게 생긴 사람 비슷하게 생긴 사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참 어떻게 그렇게 참 똑같다 못해. 뭐 왼손잡이네 오른손잡이네 뭐 여자친구네 이런 것까지 다 비슷할 수가 있냐. 글쎄 뭐 다 그냥 음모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냥 음모론이라고 살고, 뭐 아는 만치 보인다고, 모르면 모르는 만치만 보고 살면 돼요. 그러다 가-, 마트에 가면 되는 거고.
아, 여러분, 제가 이거 너무나 쉬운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지구 반대편에 있는 데를 구멍을 뚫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물이 저렇게 각도를 줘서 차오를까요? 알아서 생각하십시오. 이건 뭐야? The gunman who shot up the concert in Vegas been dead since. 아, 이 사람이 이천십삼 년도에 죽었다고 지금 그 구글 검색창에 치면 나옵니다. 아, 이건 뭐예요? 아, Shooter Fire for. 아, 이거 제가 예전에 그 Turn Off Your 티비 볼륨 어, 쓰리인가에서 올린 건데 구에서 십일 분 총을 난사했다 그러는데 그럼 구일일이 되잖아요. 얘네들이 수비학적으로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십일, 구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십일이고 구일일이 세타의 경고 삼이이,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 Skull and Bones. 그 세타의 경고를 처음에 그 세월호 침몰하기 전에 얘기했을 때 그 날짜가 삼월 이십이일이었죠. 그래서 삼이이였죠. 그러고 나서 사월 십육일 날 치, 침, 침몰했죠. 사 더하기 일 더하기 육 얼마예요? 십일이죠. 구일일, 일 더, 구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얼마예요? 십일이죠. 얘네들은 십일이라는 숫자를 파괴, 응징, 뭐 그런 처벌 그런 뜻으로 사용을 합니다. 좀 뭐 알아들을 분들은 알아들으면 되고. 이걸 지금 뭐 그 바다에서 찍은 거를 뭐 그냥 우주에서 찍은 것처럼 개구라 쳐갖고 하여튼 나사 새끼들. 아유, 이거 지금 뭐 이거 히브리어로 다 나왔어요. 평평한 지구에 돔 있다고. 이거 에이고, 이거 참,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진실을 이렇게 학생들한테 다 가리키는데, 아, 하물며 저, 아, 이런 사전까지 다 나오는데 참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얘네들 장난치는 거에 다 속아 넘어갖고. 이거 스테판 패독이라고 그랬는데 벌써 이천십칠 년 어, September 어, 이십구 그 슈터 슈팅 일어나기 전에 구월 이십구일 날 뭐, 벌써 다 어, 이런 뉴스가 나왔다. 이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 이건 모르겠어요. 이 여자 되게 제가 막 비웃었는데, 아, 이 사람 계속 여러 군데, 심지어는 이제 피마 캠프에서 일하는 사람으로도 나와요. 아, 그러면 이게 전부 다 닮은 사람이라는 겁니까? 예, 너무나 쉬운 얘기인데, 이거 지금 뭐 그래비티 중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 물의 부력이 뭔지, 물의 밀도가 일인지 왜 일보다 어, 무거우면 가라앉고, 어, 무거, 어, 무거우면 가라앉고 가벼우면 뜨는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라니까. 아, 나 참, 에이구, 참. 답답한 놈들이야. 얘 카메라 올라갈 때부터 굴곡져 있어. 이게 무슨 놈의 이게 정확하다라는 거야. 아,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뭐 펩시하고 요, 이거 뭡니까? 그 폴론과 요거 같이 먹으면 이게 뭐 어, 몸에 매우 해로운 물질로 변한다라는 뭐 그런 게 있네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 제가 아까 전에 말한 거잖아요. 지구 예를 들어서 끝에서 끝까지 하면 그래도 물이 수평하게 차올라야지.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아, 나 참 이해를 못하나 이거를? <laughs> 이렇게 돼, 이렇게 되냐고. 아유, 나 참, 아유, 돌대가리가 아니면 알아듣는데. 예, 이제 미, 지구가 평평하다고 밝혀진 거고. 아, 이거 지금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잖아요. 어떻게 이게 되냐고. 아, 이게, 어, 이게 인플루엔자 백신인데 이 안에 들어있는 그 내용물이 상당히 몸에 해롭다. 그 와채널이 자꾸 이거 맞으라 그러는데 맞으세요. <laughs> 와채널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아, 이게 뭡니까? Non-lethal micro, 아, 이거 여러분들 그 몇 헤르츠 몇 헤르츠이 있는데, 어, 이거 지금 그, 누구죠? 얼마 전에 주, 그 죽은 놈? 어, 그 록펠러가 그 헐리우드 음악 산업에 많이 뛰어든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식으로 음악으로서 사람의 정신세계를 바꿔놓을 수 있어서 그런 거예요. 에, 이거 frequency 이런 것들을 보세요. 이게 뭐 전부 다 육육육으로 맞춰놨어? 무슨. 그 per mile당 뭐 영 점 육육육 피트 떨어지는 것처럼 해놓고, 어, global speed 육, 육, 어, 육만 육천육백 미터 per hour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천육백 킬로미터로 돈다 그러는데 전부 다 육육육으로 맞춰놨어요. 육육육으로. <coughs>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거에 다 속아 넘어가니. 에휴. 이게 제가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게 해가 떨어지는 게 아니다. 이게 못 알아듣겠어요, 이거? 저기 멀리 가는 거는 아래로 떨어져 내려가 보인다. 똑같잖아요. 터널에서 보이는 빛하고. 빛이 저렇게 커브를 안 틀죠. 등대는 항상 직진을 비춘다니까. 저런 식으로 커브를 꺾어갖고 배한테 그 길을 알려주는 게 아니라니까요. 에이고, 이 사람들아, 이게 어떻게 일억 오천만 킬로 떨어졌다고. 에이고 참. 아, 이거 너무 재밌어갖고 했는데 이 강아지가 아주 그냥 거짓말만 보면 으르렁거리는데 조심하십시오, 핸드폰. 이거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 if the American people knew what we have done, they would start us up from the lamp post. 만약에 미국 사람들이 우리가 지금 그들한테 무슨 짓을 하는지 흉계를 알게 되면 우리 목을 매달 거다 이러는 건데, 아니 얼마나 지금 몰살, 그러니까 한 번에 사람들 마탱이 가려고 하는 짓거리를 했으면 자기 스스로 이렇게 두려움에 떨겠습니까? 이게 조지 더블유 워커 부시 아니에요? 제가 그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에 많이 올려놨으니까 거기 보면 해, 해, 될 겁니다. 예, 아까 말한 거 아니에요. 지금 저 닭이 여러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Gentile 고이 뭔지 알아보시라고. 아, 이게 뭡니까? 아, 이거 지금 그 shooting training을 하자. 어, 총기 난사 뭐 그런 것들 뭐 트레이닝을 할 건데 니네 와라. 뭐 그런 식으로 한 건데 이거 지금 뭐 씨, 여러분들 <laughs> 라스베가스 슈팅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 이거 지금 어디 어디 아플 때마다 요런 부분에는 이러한 것들이 도움이 된다 해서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 요, 어, 좀 정지시켜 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내용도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 한번 보십시오. 아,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아우, 저는 이제, 어, 좀, 그, 뭐라 그럴까, 한동안, 저, 뭐, 자료 같은 거를 또 공부하다 보니까, 아, 운동을 상당 기간 또 많이 트레이닝을 못해서, 어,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온몸이 지금 완전, 어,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에, 그리고 또 나, 뭐 칼은 진짜 칼은 아니고 나, 아, 나무로 된 나이프인데, 에, 그걸로 또, 또 트레이닝하다 또 다친 사람이 있고. 아, hold on. 아, 잠시만요. 아, 여러분, 제가 나중에 또 녹화하겠습니다.